선생님, 그 어제 그 상황 한 그 말씀해 주시죠.
근데 안 도망가요. 그래가지고 내가 저기다가 돼지 감자를 캐다 쌀하고 게사료하고 좀 이렇게 줬더니, 아유 이 자식 의심하는지 오기는 오더라고. 오더니 처음에는 돼지 감자를 몇 개를 먹었어요. 먹더니 그것도 내가 욕심내서 촬영한다고 하는 중에 이놈이 도망간 거야. 그러더니 조금 의심을 하더라고. 그래서 에라요. 그래서 돼지 감자 이만큼 캐다가 올 봄에 나라고 내가 심었죠. 저기로 심어놓는 걸 그걸 두져 먹더라고. 심어놓은 거는 이렇게 노출된 건 안 먹고 심어놓은 거는 먹었어. 그 어려가지고 이런 걸 잘 두져 먹지도 못하는가 봐. 이거 몇 개씩 주면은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놓으면은 먹겠지. 빛은 다르고 여기 어디 소나무 밑에 묻어줘야 돼. 여기. 아이고 이놈들. 썩는 냄새가 조금씩 나요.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면은 써줘야지. 그 정도? 작으려나? 이게 오소리, 아니 너구리 수목장. 이놈아, 에휴, 미안하다. 내가 이렇게뿐이 못 해준다. 다시는 싸움이 필요 없는 저 높은 산기슭에서 맘 놓고 내내 뛰어놀면서 배불리 먹고 서로 다, 다투지 않는 큰 산에 태어나라. 인간으로는 태어나, 태어나지 말아라. 인간 삶은 니네보다 더 단다. 알았지? 절대 인간으로는 태어나지 마라. 환생이 있다면은 다시 높고 높은 큰 산에 태어나서 주변 친구들하고 다투지 말고 풍족한 삶에서 한 세상 살기를 바란다. 다음 생에는. 이게 너구리 수목장 해드렸습니다.
그, 보시면 지금 이 정도 깊이면은 이게 천장이 되는 거죠. 지금 이렇게 덮고 여기다 구멍을 뚫으면 여기 들어가서 새 집을 이제 여기다 앉히는 거예요. 이렇게. 예? 앉히는데 이 구멍을 너무 여기다 가깝게 뚫어버리면은 이 새 집에 걸려버리지. 이렇게 뚫어버리면. 그냥 한 이 정도 해서 해놔야 새 집이 요 높이가 된다 해도 새가 들어가서 바로 먹이를 새끼한테 바로 줄 수 있도록 나름대로 요 정도 높이는 돼야 된다 이거지. 참 구렁이 머리 좋지요? 매일 와갖고 내가 이제 그걸 보지는 못했지만은 새가 어느 때 먹어야 제일 맛있고 통통할까 그 생각을 다 하고 있다가 나가기 하루 이틀 전에 꼭 먹더라고. 먹고는 이놈의 자식이 저 바위에 올라가서 햇빛 쬐고 있어? 나한테 그게 걸린 거야. 이제 올해는 한 집도 내가 애누리 없이 다 나가도록. 어, 구렁이 먹을 밥이 여기 쥐가 엄청나요. 그러니까 구렁이도 이제 몇 년간 새끼를 쳐가지고 새끼가 많더라고. 그 새끼들이 다 먹고도 남을 정도의 그 먹이사슬이 형성돼 있어요. 구태여 요 새를 안 먹어도. 지금 돼지 목욕을 하고 내가 이 버섯 작업을 하다가니 이렇게 파준 건데 여기에 물이 좀 나요. 나는데 아이 올챙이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. 깨구리가 여기 수천 마리 생명이 있는데 지금 한 이 주 연속으로 이렇게 가물다 보니까 물이 지금 한 이틀 안에 이게 다 고갈이 됩니다. 그럼 얘네 어떻게 다, 다 죽죠. 죽어가지고 내가 한번 일 차로 물 보충을 했는데 오늘 또 이제 물 보충을 한번 가득 채워주려고요. 가득 채워주면 얘네들이 지금 살기 위해서 계속 이게 뭉쳐가지고 안절부절하고 있어요. 여기에 양쪽 보면 얘들이 다 이게 지금 몸부림치는 거예요. 지금 얼마 못 살겠다는 그 공포심에. 근데 물을 넣어주면 얘들이 얼마나 즐겁게 어? 여기서 노니는지 그게 이제 눈으로 보여요. 요 솔잎이 이렇게 말랐잖아요. 이런데 말랐는데도 다 이쪽으로 소풍 나옵니다. 나와가지고 다 돌아서 구경하면서 곳곳을 이렇게 누비고 다녀요. 그 모습을 아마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 좀 더 뚝을 높여가지고 물량을 좀 더 확보해 주려고요. 이렇게 하면 다음은 한 이틀에도 더 오래 물이 차 있겠죠. 아. 이게 뭐 물 안 대주면 이거 다 죽어요. 이 가뭄에. 아, 얘들이 좋아가지고 막 가해로 나온다. 가해로 나와요. 요 가해 이제 솔잎 사이로 막 들어오는 거 봐. 봐요. 예. 유영은 하고 보시오. 둥둥 떠서 여유가 있잖아요.